KnoWhy number two hundred fifty-four. How Will God Manifest the Truth of the Book of Mormon? Post contributed by Scripture Central.
또 너희가 이 기록을 받거든 내가 너희를 권면하거니와 너희는 혹 이 기록이 참되지 아니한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여 보라. 너희가 만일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가지고 진정한 의도를 지니며 진실한 마음으로 간구할진대 그는 성신의 권능으로 너희에게 이것의 참됨을 드러내어 주시리라. 모로나이서 십 장 사 절. The Know. 마지막 작별 인사에서 모로나이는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권면으로 몇 마디 말을 하고 나서 이 기록들을 인봉하노라. 모로나이서 십 장 이 절라고 선언했습니다. 제임즈 이. 폴커너는 모로나이는 그의 책을 인봉하고 그의 간증을 인봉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 마지막 작별 인사는 몰몬경의 전체 내용에 인봉을 찍고 우리가 몰몬경의 나머지 부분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에 대한 암시적인 지침을 제공한다. 이 중요한 마지막 인봉을 조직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일련의 여덟 가지 권면 내가 너희를 권면하노니이며 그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모로나이서 십 장 사 절입니다. 또 너희가 이 기록을 받거든 내가 너희를 권면하거니와 너희는 혹 이 기록이 참되지 아니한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여 보라. 너희가 만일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가지고 진정한 의도를 지니며 진실한 마음으로 간구할진대 그는 성신의 권능으로 너희에게 이것의 참됨을 드러내어 주시리라. 종종 모로나이의 약속이라고 불리는 이 성구는 계시를 받기 위한 과정을 규정하고 그 과정의 조건과 기준을 제시하며 진리의 계시가 궁극적으로 성신의 권능으로 올 것임을 확신시켜줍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읽고 주께서 얼마나 자비로우신지를 기억 모로나이서 십 장 삼 절 한 후에 이렇게 행하며 신앙으로 간구하는 사람들은 성신의 권능으로 이 책의 참됨과 신성함에 대한 증거를 얻을 것이다. 몰몬경 소개. 정확히 어떤 종류의 영적인 나타내심을 기대해야 하는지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 중요한 질문을 예상한 듯 모로나이는 다음 두 차례의 권고 칠 절과 팔 절에서 영적 은사의 근원인 그리스도의 영과 그 은사의 다양한 징후에 대해 기록합니다. 그는 그리고 또 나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면하노니 너희는 하나님의 은사를 부인하지 말라. 이는 은사가 많음이여 그것들이 같은 하나님에게서 옴이니라. 또 이러한 은사들이 베풀어지는데도 여러 가지 길이 있으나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을 역사하시는 이는 같은 하나님이시여 이러한 것이 하나님의 영의 나타나심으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그들을 유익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모로나이서 십 장 팔 절. 이 원리를 모로나이의 약속에 적용한다면 독자들은 진리에 대한 기대되는 확신을 특정한 유형의 영적 나타내심에 국한시켜서는 안 되며 오히려 하나님께서 영감과 계시를 전달하는 다양한 방법이나 은사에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데이비드 에이. 베드너 장로는 계시는 꿈, 시연, 하늘의 사자와의 대화, 영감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전해집니다. 어떤 계시는 즉각적이고 강렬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어떤 것들은 점진적이고 미묘하게 인식됩니다.
이 가르침은 모든 사람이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영적 확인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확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영적인 느낌이 강하게 솟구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미묘하지만 일관된 느낌의 흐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때는 무릎을 꿇고 혼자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을 수 있고 또 어떤 때는 계명을 지키기 위해 신앙으로 행하면서 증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시기나 방법이 어떻든 모로나이는 하나님께서 오직 이는 그가 사람의 자녀들의 신앙을 따라 권능으로서 역사하심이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심이니라. 모로나이서 십 장 칠 절라고 선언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진리에 대한 영적인 증거를 활성화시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입니다. 더 와이. 스티번 워커는 모로나이의 마지막 부분의 슬픔스러운 분위기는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으며 저는 모로나이의 샌덜즈를 신고 무엇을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만약 나에게 열두 권의 금색 종이가 있다면 나는 무엇을 말할까? 그토록 오랜 생애에 축적된 지혜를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질문들을 염두에 두고 독자들은 모로나이의 마지막 권고가 얼마나 중요한지 인식해야 합니다. 그의 마지막 권고는 전체 기록에 담긴 영적 진리, 즉 오해나 불신앙 때문에 개인에게 공개되지 않거나 인봉될 수도 있는 진리를 풀 수 있는 열쇠를 제공합니다. 모로나이서 십 장 이 절. 어떤 사람들은 이미 몰몬경의 참됨에 대한 증거를 받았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는 인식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특정한 형태의 영적 나타내심을 추구하면서도 성신이 어떻게 다양한 작용 고린도전서 십이 장 육 절 교리와 성약 사십육 편 십육 절 참조를 통해 역사하시는지를 간과할 수도 있습니다. 모로나이의 약속의 문맥을 주의 깊게 읽는다면 우리의 유익을 위해 주어지는 참된 영적 나타내심이 매우 다양하다는 것을 더 온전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사의 풍성함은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사를 부인하지 모로나이서 십 장 칠에서 팔 절 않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모로나이는 그러한 영적인 은사와 신성한 나타내심을 보여주는 몇 가지 예를 제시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특별한 개인적인 약속의 서두에 아담이 창조된 때로부터 너희가 이 기록을 받게 될 때까지 주께서 사람의 자녀들에게 얼마나 자비로우셨던가를 기억하고 그것을 너희 마음에 깊이 생각하라. 모로나이서 십 장 삼 절라고 권고했습니다. 이것이 유용한 전제 조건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자비로우시다는 것을 깨달음으로써 진정한 의도를 가지고 간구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전에 자비롭게 행동하셨던 것처럼 관대하게 응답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폴커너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러한 자비를 볼 수 있습니까? 그러한 자비에 대해 읽을 때 우리는 그것들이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의 원형임을 인식합니까? 몰몬경에 나오는 신성한 인도와 심오한 개종에 관한 이야기를 진지하게 숙고하는 독자들은 여러 종류의 친절한 자비와 개인적인 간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개인적인 계시의 실제성을 더 잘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제프리 알. 할런드 장로가 가르쳤듯이 어떤 면에서 몰몬경은 계시에 관한 하나의 긴 계시입니다. 처음에는 형제들 laymen in 모로나이서 십 장 일 절에게 주어졌지만 계시에 관한 모로나이의 마지막 계시는 결국 모든 독자에게 전할 수 있도록 확장되어 땅의 모든 끝 이십사 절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에게로 나아오며 모든 좋은 은사를 붙잡으라 삼십 절 고 권면했으며 이 보편적인 청중에게 하나님이 내가 기록한 것이 참되도다 이십구 절라고 확신했습니다. 게리 스티번선 장로는 이 진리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된다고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각자는 이 책에 대한 개인적인 간증을 받으십시오.